꽝. <laughs>
님이 아니면은 일단 제 뒤쪽으로 다 지나갔거든요.
네.
악녀, 나나양 그리고 램램까지 내 뒤쪽으로 지나갔는데 내 앞에서 온 건 삐부밖에 없어. 그리고 내 앞으로 지나간 건 마마밖에 없는데 마마가 죽었잖아.
아, 그러면은 그 뒤에서 그리고서 그럼 뒤에서 찌르고 같이 합류한 걸 수도 있겠지.
그게 안 된다니까 동선이. 벤트로도 못 가는 동선이에요, 삐부님.
나 진짜 억울해.
죄송한데.
그리고 오케이, 삐부님 알겠고요.
억울해. 억울해, 억울해.
일단 전기실에서 탬탬버린님이 죽어 있었던 거죠.
죽어있던 게 아니라 내가 살해 장면을 발견했다니까. 뿌가 나나양이 불쌍한
억울해, 진짜로.
근데 전기실,
불쌍한 탬탬버린.
억울해. 그래, 맞아.
탬탬버린 불쌍하게 죽었어. 그죠? 그냥 나한테 걸린 거야. 걸린 건데 내가 리폰 누르기 전에 나나양님이 먼저 누른 거라니까.
억울해, 진짜.
아니 이거 민규 형 목소리에 너무 진실성이 느껴지는데?
근데 여러분들.
죽어 있었어. 그 TV 보는 곳 앞에.
그거 혹시 당신이 죽인 거 아니야?
내가? 아니, 저기 슈퍼님,
네?
제가 죽였다뇨. 무슨 그렇게 무서운 소리를 하세요.
아니, 근데 갑자기 죽어 있다길래.
아니, 근데
아니면 말고.
아니.
잘 뒤졌다, 씹새끼.
안 돼.
이번에는 범인이 확실합니다. 왜냐하면
언니, 김마마가 쳐다봤는데 어떻게 안 죽여? 죽여야지. 김마마가 나를 쳐다봤는데. 무섭네. 눈빛이 별로였다고.
아니면 목소리를 좀 풀자. 왕의 축복! 버섯 먹어! 버섯 먹어! 왕의 축복! 왕의 축복! 왕의 축복! 버섯 먹어! 그 다음에 또 뭐있지? 아, 소리에게 돈! 소리에게 돈! 하세기! 하세기! 휴. 아, 이제 목 괜찮아졌나? <laughs> 아, 여러분들도 한번 써먹어보세요. 약간 너무 울어가지고 <laughs> 목소리가 잠겼다. 그러면 <laughs> 목을 좀 푸는 걸로. 우와!
님들 저 오늘 생일인데 이거 뭐야, 눈에 이렇게 딱 뭐지? <laughs> 뭐야, 사이즈가 눈에 들어갔잖아. <laughs> 아니 이거 왜 눈에 사이즈가 들어가는 각성! 이야! 부직. 각성. 진짜 짜증나네요. 이게 어떻게 아줌마니? 너 나와볼래? 너 <laughs> 이게 어떻게 아줌마니? 누나라고 해. 그래. 누나라고 해. 어이씨 진짜. 에이 진짜. 부들부들. <laughs> 누나라고 근데 맨날 막 누나도 아닌데 막 누나라고 하는 사람들 있지. 있잖아. 솔직하게 말해봐. 아, 그리고 제가 기도 손.
오늘만큼은 디도스가 되고 싶다.
어이구 손 줬어. 이쪽 손. 기도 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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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싶어. 먹고 싶어. <laughs> 먹고 싶어 먹고 싶어. <laughs> 야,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어이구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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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앉아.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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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동. 인간 기술 두 개랑 간식 한 개 아니었나. 계약이랑 다르잖아. 맛있지? 아, 이 맛이야. 맨날 먹던 그 맛. 하나 더 줄. 하나.
오늘 생일 주인공 디도스입니다.
와. 진짜 무릎춤이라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무릎춤. 무릎춤이 안 가. 무릎춤. 아니 이게 뭐야. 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뭐야, 삐부 루시안도 해?
네.
와.
아.
입시안.
전력 좀 확인해 봐도 될까요, 삐부님?
아, 네네네네. 아, 저 다 할 수 있어요. 왜냐면 다 0에서부터 시작하는 거라.
이런 식으로 하면
와, 멋있다.
<laughs> 아,
와, 진짜 멋있다.
지금 올라운더 가능함,
맞는 말, 맞는 말.
어.
밸런스.
음.
<laughs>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저 이렇게 만나게 돼서 너무 즐거워요.
좋은 하루세요.
저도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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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다들 컨디션 좋아 보여요.
안녕하세요.
아우, 그럼요.
다행이다.
아, 힐링 주려면은 우리도 이제 힐링을 받아야 이렇게 또 즐겁게 해줘야 힐링 받을 수 있거든요.
아,
그치.
맞지, 맞지.
아유, 오늘의 게스트 뚜띠님 안녕하세요.
고맙지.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야, 여기는 왜 맨날 첫인사가 다 이러냐?
<laughs>
벌써부터 치료가 시급한데요? 저희가 빨리 <laughs> 케어해드리죠?
좋아요, 좋아요.
그러야 될 듯. 진짜 놀랍게도 다 시작이 이런데 끝은 다들 웃고 떠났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이야, 엄청난 분석이었어.
맞아, 맞아.
대박.
근데 진짜야.
여기는 굉장히 야, 서포터
와, 상체 망했어 그냥.
너무
아니 상체 개망했어 그냥.
너무 부러워요.
삐부 집어넣어 그거.
왜? 아니야. 나 이거 하려고 어제 연습했어.
지워 그거.
근데 비록 5연패지만.
와, 연습하고 오면 어떡해.
해완 와.
아, 그런 거 연습 좀 하지 마 제발.
안 너무 잘해버리면 고상하다고.
미안해, 힐링. 아니, 또 띠가 온다길래.
잠깐만, 이거 뭐야? 비루 오염대수가 뭐야?
<laughs> 진수성찬.
연습했는데 5연패 했다고?
그럼 어쩔 수 없.
연습이 아니잖아 그러면.
아, 나 최선 다해볼게.
오늘 <laughs>
응.
괜찮아, 괜찮아.
케인 쫓아간다. 내가 끝까지 간다.
쫓아가지 마, 쫓아가지 마. 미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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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드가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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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겨.
미드캔.
미드가 미드가 미드가.
나 어떡해. 나 어떡해. 어떡해.
아니야 미드가 미드와 미드와 미드와.
알았어, 알았어.
가지마 가지마 미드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알았어, 알았어.
민다, 우리가 더 빨라. 우리 바론이야. 쟤네 가라고 해.
미드와 미드와 미드와.
Nice, nice, nice. 그냥 밀어버려, 밀어버려. 죽여버려, 죽여버려.